어, 십일월 어, 또 이벤트도 기프트 총 열 장, 어, 십만 원씩 열 장입니다. 아이고, 네이버 정면에 떠가 있어. 미스틱. 어, 자세하게 내가 미스틱 캐릭은 내가 몰라. 피씨를 막 그렇게 했던 사람이 아니라서. 근데 이렇게 네이버에까지 공개하는 거 보면 심연 아이템을 공짜로 준다고? 야, 저 빨간색을, 아니 빨간색을 그냥 준단 말이가. 오십만 원 상당의, 오십만 원보다 더 비싸지 이거. 옛날에 다 돈 주고 뽑은 거 아이가 이거. 와, 지금은 그냥 줘보네 이거. 잠깐만 들어가 봅시다. 지금 네이버에서, 오, 맞네. 일 년 전부터 한다 해놓고 업데이트 안하고 안하고 미루고 미뤘는데 세 번째 대규모 업데이트. 와, 야! 야, 용 타고 다니나? 와! 야, 이거는 솔직하게, 아, 이거는, 이거는 내가 해야 된다. 어, 잠깐만. 방금 날짜가 며칠이었노? 아, 잠깐만. 야, 날, <laughs> 잠깐만 있어봐라. 아이씨, 이십. 야, 이거, 어, 날짜까지 이십칠 일이야, 이거. 어, 이십칠 일. 미스틱. 이십칠 일날 아무래도 그래도 근데, 아, 이거 내가 또 검은사막 초창기 멤버잖아. 검기 검기 창시자, 그지? 또 뭐 흑정령, 흑돼지 흑돼지 하면서 내가 또 만든 사람인데 꽤 많은 유행어들을, 아, 이십칠 일날 미스틱이 나오면 그래도 여러분들 뭐 잠깐은 플레이 한번 해봐야 안 되겠나. 용 타는 거 딱 보니까 느낌 팍 와요. 이거 용을 감고 다니네. 오, 업데이트 정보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업데이트가 미스틱이네. 어, 그리고 대사막 첫 번째 업데이트 한번 보자. 대표 무기가 청파각이네. 완갑, 전투 타입이 근거리. 어, 원거리가 아니고 근거리네 이거. 근거리. 영상이 하나 있는데, 어, 한번 봅시다. 봤던가 아이가? 오, 그리고 태양의 전장. 세계의 모든 것이 시작된 곳 대사막. 오, 백 명이서 전투를 한다는데? 근데 웃긴 거 뭔 줄 알아? 내 이야기 해줄까? 검은 사막은 게임 플레이 화면이 이거다? 맞나 아이가? 보통 이렇잖아. 영상 딱 보고 게임 안에 들어가면, 아이 씨발 영상하고 틀리네 이거. 이 그래픽이 왜 이래. 어, 진짜 이거는, 이거는 진짜 인정이 된다. 나도 옛날에 검은 사막이 뭐 돈도 많이 쓰고 아쉬운 소리도 많이 했지만은 인정할 거는 인정해야지. 이번 지스타에 가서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막부형하고 같이 갔었어. 그러니까 그거 영어로 적혀있는 거야. 블랙 데저트라고. 그러니까 와, 형님 이거 새로 나왔는가? 저 멀리서 봤지. 어우, 그래픽이 죽이는데 형님? 어우, 새로 나온 게임 같은데 차후에 출시할 것 같은데, 어우, 저 블랙 데저트 형님 한번 보시죠 형님. 막부형이, 어, 야, 이거 블랙 데저트 이거 앞으로 잘 나갈 것 같은데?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옆에서 동생이, 형님들, 저거 이게 검은 사막입니다. <laughs> 아이씨, 아이고 뭐 쪽 다 까붙다. 마포형하고 둘이서 마포형 겁나 뭐 잘하는 척 하는 거야. 어? 그래가 와 형 저 영어를 블랙 데저트가 검은 사막이라는데 와 형은 하나도 모르네. 아니 뭐 진짜로 뭐 학교도 뭐 나왔다고 하면서 똑똑한 척 다 하면서 아, 블랙 데저트도 모르면서 무슨 저기 신규 게임이야. 그럼 내가 뭐 엄청나게 내가 캤거든. 나도 몰랐지 얘들아. 이거는 게임 안에 실사진 낙타. 아, 근데 배경이 밝아서 좋다. 맨날 저 검은 사막 보면 좀 깜깜하고 그랬는데, 어, 실제 사진. 아유, 그래픽은 뭐, 이거, 다른 게임 회사들에서도 놀래더라. 어쩔 수 없단다. 아, 그냥 검은 사막은 접어두고 가야 된단다. 못 따라간다. 몰라, 이 기술진 분들이 뭐 하는 분들인지 모르겠는데, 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야, 알림 신청 좀 하자. 인증번호 줬고, 잠깐만, 이벤트. 진짜 그래. 오래 버티면 버틸수록 좋은 것 같아. 검은 사막은. 이거 전부 다 이거 돈 주고 다 뽑은 건데 이거를 공짜로 줘? 어? 아니 누구 맘대로. 어, 요렇게 여덟 개 받았네, 맞지? 보상 아이템은 정기 점검 후에 엘엠에스로 모험가님한테 지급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이벤트, 더 많은 이벤트 확인. 이게 알림 지금 이벤트네 얘들아. 이게 날짜가 있으니까 맞춰서 하도록 여러분들. 괜히 날짜 지나가 저거면 돈 들어가서 살 필요 없잖아. 오 세대도 주네. 이십일일 어, 목요일부터 십이월 사 주차까지 어, 요래 주네 얘들아. 요거는 어, 첫째 주 십이월 십이월 사 주에 요거 두 개 주고. 오케이. 알림 해놨으니까 뭐 잘 되겠지 얘들아. 업데이트 내용이 겁나 많아. 이거 대사막 이거 기다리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거든. 내가 게임할 당시에도 대사막 언제 나오노, 대사막 언제 나오노 막 그랬었거든 여러분. 미스틱. 아, 이 캐릭터에 대해서 조금만 좀 더 보고 싶은데 지금 나온 게 지금 일단 요거밖에 없어 얘들아. 어, 지금 나온 게 정보가 이거밖에 없어요. 그죠? 대사막 자세, 아, 전장. 아, 아, 준비 중이네. 아, 용이 근데 이때까지 받는 용 중에 제일 멋져. 보통 용 보면 미꾸라지처럼 그렇게 만들었더라고. 어? 어, 근데 이거는, 어, 진짜 용 같아. 청용, 닝용. 내가 가장 재밌게 했던 게임 자꾸 묻고 묻는데, 근데 진짜로 내가 컨트롤까지 하면서 결투, 결투까지 하고 결투 대회까지 내가 열고 그랬던 게임은 검은 사막이었어. 내가 자체적으로 어, 결투 대회를 열었으니까 아프리카한테 이야기해서 삼백만 원 상금 대회, 내 집에 있는 플레이스테이션까지 사 등한테 줬어. 그 정도로 내가 애착을 가지고 했었다 진짜. 일 대일 결투 같은 거 겁나 좋아했고 결투장에서. 그래서 아 진짜 아쉬움도 많았는데 그래도 뭐 다시 검은 대사막이 어, 나온다고 하니까 어, 좀 땡기네. 어이? 유튜브도 있네. 잠깐만 있어봐. 유튜브에 뭐 있나? 뭐야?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에이든에게 밑에서 한 장, 아이린도 밑에서 한 장, 나 한 장, 에이든한테 다시 밑에서 한 장.
이건 뭐야?
이제
고수도 치는데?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뭐야?
내 패하고 아이린 패를 밑에서 뺐지. 내가 닭다리 핫바로 보이냐 검니라.
아니 이분들 연기가,
자, 모두를 보죠. 아이린한테 편의성 개선을 줘서 이 판을 끝내겠다 이거 아니야?
아 나를 써야지.
자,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아 내가 저런 거 하면 잘하는데. 마 띠끼라. 손 움직이지 마라.
밑장 빼는 거 내가 똑똑히 봤다니까!
아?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 이런 거 안 배웠어? 뭐해?
아이 참. 어 또 이제 여기 이제 일하시는 분들이 이제 직접 요래 했는가 봐야 되나.
싸늘하다. 가슴에 비.
이런 건 참 내가 찍어야 되는데.
대사막이네? 대사막이야? 내가 봤어. 이 검린이 밑장 빼는 거 내가 똑똑히 봤다니까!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 이런 거 안 배웠어? 뭐해? 대사막 사전 이벤트 안 하고.
대사막! 대사막!
이분 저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프로스비 프로 아니 거기 프로미스, 예, 여러분들 그 관계자분인 것 같은데. 아이고 야, 어?
무슨 일이고?
그래도 뭐 요즘에는 너무 이래 잘하는 것보다 이런 약간 부자연스러운 이런 연기가 요즘은 좀 먹혀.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족불라.